로마서 십이 장 말씀 암송하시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하고 오 절 한 절 추가해서 암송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시작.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 절 한 절 더 추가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연결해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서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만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이백여 명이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멘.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에게 얼굴을 보이고 다윗이 압살롬을 만난 게 이 년이 지나고 또 이 년 만에 다윗이 압살롬을 다시 만나고, 그리고 압살롬은 그 후에 자기를 위하여 병거를 만들어서 반역을 어, 꾀한 내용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서 마음이 갈급했고 또 아들을 요압의 지혜로 말미암아서 데리고 왔는데 왜 못 봤는가, 그게 궁금하고, 그리고 이 년이 지나도록 압살롬을 만나지 못한 후에 또 한 번 압살롬을 만났는데 압살롬을 왜 반역했는가, 그게 궁금한 대목이 있지 않겠습니까? 압살롬이 그 형을 죽이고 달아난 지 삼 년이 되었고, 다윗은 그 삼 년이 지나서 아들을 향해서 마음이 불타올라서 만나게 되었고, 그러면 화목하게 된 것이고 화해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어, 자기 집으로 가게 하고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해서 압살롬이 그 집으로 돌아가서 이 년간, 그 이태 동안이라고 하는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이태는 만 이 년이거든요. 꽉 찬 이 년 동안 예루살렘에 있는데 아버지를 못 봤다. 유배 생활한 거죠. 어떻게 보면 감옥 아닌 감옥 같은 생활을 했고, 압살롬이 아버지 얼굴을 배웠기를 여러 번 어, 구했지만 요압조차도 압살롬을 만나주지 않았고, 그래서 압살롬이 요압의 밭에 불을 질러서 요압을 통해서 다윗 왕 앞에 나아간 게 이제 십사 장 삼십삼 절 마지막 부분이죠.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그리고 그 후에 압살롬은 반역을 합니다. 여기서 어느 지점에서 회복이 나타나는지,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잘 모르죠. 다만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고대의 왕정사회에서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심지어는 부인이라 하더라도 왕이 불러야만 나갈 수 있는 그 문화의 배경을 알 수 있는 것은요, 왕이 자기의 왕권을 지켜야 할 위기를 느꼈을 때, 위태롭다고 느꼈을 때 왕은 사람들을 차단하는 이 관례들이 있죠. 그 대표적으로 에스, 에스더, 왕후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때 왕이 부르기 전에 나아가면 죽음을 면하기 어렵다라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어떤 국제사회에서 또 혹은 제국사회에서 왕권이 강화되어 있고 그 왕권이 어, 침략받거나 반역이나 위협을 받았을 때 왕은 차단합니다. 심지어는 가족이라도 차단합니다. 만나야 될 때 불러야만 갈 수 있는 게 왕의 지위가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다윗이 압살롬을 보면서 위태롭다고 느꼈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 자기 형을 죽였으니 후임으로 자기 후계자로 압살롬이 시간이 지나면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염두에 뒀을 수도 있겠죠. 어, 여러 상황 속에서 다윗은 압살롬과 거리를 두고 경계를 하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서 나타나는 그 묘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와 왕과 왕자와의 관계의 묘한 이 온도차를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아버지는 아들을 원하지만 왕은 아들을 경계하는 그런 것들이 이 다윗이 압살롬을 만나기 어려워하는 요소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왕이 압살롬을 불렀다라는 말은 그냥 보자, 나 좀 보자라는 말이 아니라 어떤 용무와 용권 혹은 무장을 위해서 출정하기 위해서 어떤 왕의 명령을 위해서 왕을 부르죠. 그래서 압살롬이 왕에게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왕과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아니라 왕과 신하의 관계처럼 그렇게 나아가고 그 후에 압살롬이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호위병을 만들고 또 사람들의 민심을 얻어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반역을 꿈꾸는 내용이, 반역을 꾀하는 내용이 십오 장, 십오 장에 나와 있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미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찾아볼 만한 것입니다. 압살롬이 성문 입구에 서서 성읍 사람들에게 어느 지파 사람이냐 물은 다음에 이렇게 말하죠. 삼 절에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고, 사람들이 압살롬 앞에 나와서 절하고 또 재판을 받으면서 사람의 마음을 훔쳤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요 대목을 떼어다가 열왕기서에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난 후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내용을 보면 대조가 될 것 같습니다. 솔로몬 왕이 된 다음에 일천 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죠. 소년은 저는 왕이 소년입니다. 어린아이입니다. 출입을 알지 못합니다. 다윗 왕과 달라서, 아버지와 달라서 어, 이 출입을 알지 못하는 아이입니다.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사 백성의 송사를 듣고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 압살롬은 백성들에게 너희 왕이 듣는 자를 세워주지 않았다. 재판관을 세워주지 않았다. 여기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이란 말도 쉐마하거든요. 쉐마 해줄 사람을 왕이 세우지 않아서 내가 들어줄 테니 내게로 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둘 다 듣는 사람으로 등장하죠. 압살롬도 솔로몬도 다윗의 후계자로 대조, 대조적으로 드러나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마음을 구하였는가 하면 압살롬은 백성에게 내가 들을게 라고 하고 자기가 재판관의 자리에 서는 거죠. 솔로몬은 하나님이 재판관이심을 인정하고 그 재판하는 그 능력을 내게 달라고 기도했는가 하면 압살롬은 네 왕이 네 아, 내 아버지이며 너희들의 왕이 재판관 듣는 자를 세워주지 않았으니 내가 듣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오는 이 차이는 솔로몬은 하나님을 재판관으로 여기고 있고 이 압살롬은 자기가 재판관이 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럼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다윗은 하나님을 재판관으로 여기고 하나님을 이 창조주로 여기는 신앙, 이 야훼 신앙에 투철한 사람이죠. 다윗이 송사를 재판할 사람을 세우지 않은 게 아니라 다윗에게 있어서 송사를 재판할 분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반역이라고 하는 게 나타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어, 사람의 말을 들어주기만 해도 훌륭한 상담가가 됩니다. 사람이 하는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훔치지 않습니까? 어, 누가 네 그렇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해요? 이 몇 마디 말로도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뭐 훔친다는 표현이 좀 적절하지 않으면 마음을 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들음에, 에, 들음에 하나님이 들어가 있으면 소위 말해서 기독교 상담이 되고, 그 들음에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학문, 심리, 그리고 세상의 판단 기준이 들어가 있으면 뭐 그냥 상담학이 되겠죠. 그래서 기독교 상담학에서 얘기하는 상담의 가장 핵심에는 성령이 거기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듣기만 해도 지혜 있는 자로 여기지만 그 들음의 가장 핵심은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듣게 하신다라는 것을 또 기억해야 되며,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로 존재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었던 왕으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에게 듣고 사람에게 듣고 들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 하루였으면 좋겠어요. 말은 많이 하는데 들으려고 하지 않죠. 요즘에도 뭐 어제도 아내랑 티비에 나온 프로 하나 보니까 오은영 박사님이 무슨 상담 프로그램을 이제 어린아이들, 옛날에는 우아달 이런 걸 하다가 요즘은 부부 얘기를 하는데 유심히 관찰하지 않습니까? 부부를 이십사 시간 밀착 취재한 이 카메라에 있는 장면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 함께 있는 연예인들이 보지 못한 걸 보고 듣지 못한 걸 듣죠. 어느 단락에 가서 요런 단어가 나왔을 때 남편의 입꼬리가 올라가는 걸 봤다. 요런 어휘가 나왔을 때 아내가 화가 막 났다가 쑥 누그러, 누그러지는 걸 봤다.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움직이느냐, 들음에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들음에서. 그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들을 수 있는 귀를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인간이 들으면요, 마음을 훔치는 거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으면 마음을 사는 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묵상을 해보는 거죠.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 년 동안 백성의 마음을 훔친 거예요. 그 사 년이라는 세월이 길지 않았을 텐데 다윗은 왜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도둑질한 게 들키면 도둑질을 할 수 있겠어요? 훔치는 거죠. 어, 사람의 마음을 훔칠 때 그게 본인이 또 상대방이 상대방이 알아지게 훔쳐지면 사기당한 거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재판할 일을 압살롬이 성문에 서서 왕께 재판하러 청하러 오는 사람들을 다 중간에 훔칩니다. 내 아버지니까, 내가 왕의 아들이니까 그렇게 들을 사람으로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재판하는 재판장으로, 듣는 사람으로 백성의 마음을 훔쳤던 압살롬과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던 솔로몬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루를 살면서 많은 사람, 가까이 있는 부부, 자녀, 부모, 그리고 성도들, 직장 동료들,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우리가 사람의 마음을 훔치기까지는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살 수 있는 선한 귀를 갖도록, 갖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사람의 마음을 들어야 되며 또 내 입의 말보다 상대방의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 그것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이 되는 또 하나의 삶의 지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단어 몇 단어 썼다고 부부관계가 그렇게 달라질 것을, 이십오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을 어제 일처럼 꺼냈다고 남편이 버럭 화를 낸다면 그 옛날 일을 굳이 꺼내가지고 남편의 마음을 상하게 해놓고 뭐 거기 쓰는 어휘가 있더라고요. 단 한 푼도, 단 한 번도 뭐 이런 표현을 쓰면서 쓰면은 그 듣는 남편의 마음이 계속 울컥울컥한 거예요. 잘못한 거는 인정하는데 그걸 계속 끄집어내니까 남편이 견디질 못하는 그런 대화를 이렇게 봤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어, 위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고 옆으로는 이웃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다. 똑같은 패턴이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는 게 뭐냐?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이웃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 이게 우리의 어, 지혜일 겁니다. 정치한 사람들은 귀를 기울여요. 그리고 뭐라고 하는지 보고 어, 한 단어만 나오면 참사다. 그리고 어, 굴욕이다. 뭐 이것도 뭐 좌편향이다, 우편향이다 하고 얘기해요. 언론들도 귀를 기울이긴 기울입니다. 마음을 훔치기 위해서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자극을 주려고 귀를 기울입니다. 그 들리지도 않는 소리를 막 볼륨을 키워가지고 이 이렇게 말했다 저렇게 말했다고 하는 게 세상 사람들이에요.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스마트폰이 듣는다, 뭐 언론이 듣는다 하고 할 만큼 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뭐냐면 마음을 훔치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의 소리를 들을 때 그게 지혜이고, 권력의 마음으로 사람의 소리를 훔칠 때 그건 도둑질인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어, 가족들과 이웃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삽시다. 그래서 내 귀가 보혈을 통해서 들려줘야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하는 말이 막 잔소리를 하는데 그 말에 행간에는 나 힘들어 라고 들릴 겁니다. 또 상대방이 하는 말이 자기 억울함을 막 호소하는데 그 호소함 속에서 상함들이 이렇게 다가올 겁니다. 그렇게 해서 들을 때 그 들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고 전하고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살아가는 이 삶이 마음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들리는 대로 듣고 보이는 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듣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듯이 이웃의 마음을 또 그들의 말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깨어진 관계와 아픔들이 주님의 마음으로 들려지는 은혜로운 날, 지혜로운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듣는 귀를 주사 백성의 송사를 분별하게 해달라 했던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하고, 구약 성경에서 지혜는 성령입니다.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성령이죠. 성령 충만함으로 말하고 듣고 행하는 것이 성령 안에서 충만한 삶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